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안녕하세요. 마이린 엄마입니다.
여러분, 플레이스토어에 마이린TV, 간니닌니 다이어리, 보겸티비가 앱이 있대요.
앱이 있다고?
맞아요. 제가 네이버에 마이린TV 검색해봤는데 밑에 마이린TV 똑같은 그런 앱이 있어요.
음. 우리가 만들지도 않았는데 앱이 있다면 이거 혹시 불법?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빨리 지금 검색해보자. 엄마 찾아봐야 되겠어요. 자, 네이버에서 마이린 검색해볼게요. 마이린.
찾아보자. 마이린 검색.
지, 진짜 나올까?
내가 봤을 땐 있었는데?
인물정보하고 뭐 기사랑
기사 나오고. 오, 여기다, 여기다.
어어어 진짜 마이린 프로필 사진이 있는 앱이 나오네.
그러니까요.
<gasps> 웬일이야.
그러니까 이거 눌러보자.
근데 이게 구분이 만화하고 무료로 돼 있네.
어?
만화인가?
만화?
<laughs> 어!
영상인데 이거는?
어! 어.
어, 지, 어, 누르니까 구글 플레이 스토어로 들어가졌어.
근데
헐, 근데 개발자가 허팝이에요. 진짜 허팝은 아닌 것 같고 사칭 아닐까요?
네. 설마 허팝님이 만들었겠어. 근데 이분 허팝 이름도 지금 도용하고 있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이거 완전 불법 같아요, 여러분.
설마 진짜 허팝님 아니겠지? <laughs> 어, 이렇게 막 말했는데.
아, 아니겠죠? 아, 아, 진짜라면 죄송합니다. 아, 근데 가짜인 것 같아요, 여러분.
응. 게다가 마이린TV 채널 아트까지 그대로 올라와 있고 마이린이 프로필로 쓰고 있는 조금 잘생기게 나온 사진을
맞아요. 아이, 뭐, 뭘.
이렇게 아이콘으로 쓰고 있네요.
그러니까요. 어, 근데, 헐!
이게 뭐야 이거.
이거 뭐야? 급상승 만화 칠 등 이거 뭐야?
진짜 칠 등이라고? 아니 다운로드 수도 이게 오백 이상 다운로드 됐나봐요.
좀 이따 보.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마이린티비를 검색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나봐요.
진짜 대박 신기 진짜.
이게, 그러니까요. 어떡해.
게다가 평점도 주셔가지고 네 명이 평가했는데 별 다섯 개, 오 점.
다 오 점! 다 오 점!
어, 어.
헐, 대박.
게다가 우리는 실사판인데 만화로 분류돼 있어요. 또 분류가 만화 이상한데.
그러니까요. 좀, 좀 이상한데, 이 분류가?
네. 그리고 마이린 이 최근 영상 같은 것도 막 이렇게 어, 돼 있고 자세히 알아보기 눌러볼게요.
설명?
네.
마이린TV 키즈 크리에이터 마이린티비입니다. 마이린티비는 육 학년 마이린과 부모님이 함께 운영하는 kids and family 채널이에요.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카카오스토리 등 다양한 에스엔에스 활동도 함께하고 있으니 우리 함께 자주 만나요. 마이린TV 관련 궁금한 점이나 문의는 그럼 끝났어요.
이거 저기 유튜브에 있는 마이린TV 그 정보에서 복사해 온 것 같고요.
그러니까요. 복사한 것 같아요. 아, 이거, 이거 너무.
아, 안에, 아래 보니까 업데이트 날짜가 이천십팔 년 삼월 삼십일일은 바로 며칠 전인데.
그러니까요. 이게 최근에 만들으셨네요.
네, 네. 그리고 개발자 진짜 허팝으로 돼 있네요, 진짜.
오. 평점 한번 평점?
평점?
어, 재미있게 잘 봤습니다. 제발 귀여워.
네, 네. 어, 그리고 이 허팝이라는 이 개발자가 만든 앱이 여러 개 있어요. 지금.
허팝, 태경티비, 간니닌니 다이어리, 유라놀자, 보겸, 최고다 윽박, 말이야와 친구들, 이슈텔러, 장삐쭈, 스탑, 엄청 많아요.
뭐 이렇게 많아. <laughs>
뭐 제너님도 계시고, 영국남자, 보물섬, 더블비, 뭐 이거 레전더리 헤비 어쩌고저쩌고, 리뷰엉이, 로이조티비, 철구형, 미스터맥스, 로버인타운, 뭐 엄청 많은데?
예, 예. 엄청 막 외국 채널까지 막 다 만들어놨나 봐요.
아우, 맞아요. 어, 완전 엄청난 사칭.
오.
와, 장난 아니네.
네. 깜짝 놀랐는데 엄마 폰에 일단 설치해 볼게요.
네, 설치하고 안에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막 설치했는데 막 마이린 안 나오고 이상한 거 나오거나 그런, 그런 거 아니겠지?
아니, 막 바이러스 앱은 아니겠죠, 여러분?
엄마 폰 어떡하지 이거?
아니, 아, 엄마 폰 소중한데.
간니닌니 다이어리도 이 채널 아트로 바꾼 지 얼마 안 됐잖아요.
네, 근데 완전 똑같이 해놨습니다.
근데 음. 어머.
어머.
아, 여기 또 추천 앱에 막 비슷한 거 있는데 막 헤이지니 뭐 어, 어.
간니닌니 말이야 친구들 또 다른 분이 만드신 사칭 앱이 있네요. 막 도티도 있고.
네. 네.
어우, 장난 아닙니다.
어.
아.
드디어 설치 완료!
일단 마이린 TV 이거 하면은 아, 이렇게 영상이 나오는데, 와, 여러분 최근에 올린 거 다 있어요.
응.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우리가
이게 삼월 삼십일일에 업데이트를 했다 했는데 그때까지 나온 영상은 다 있는 것 같아요.
예. 게다가 심지어 막
영어로도, 아,
제목이 막 영어로 다 돼 있어요, 우리.
이거 그건가? 그거? 막 외국 사람들도 보게 해가지고.
예. 영어로 올린 적 없는데 막 제목 영어로 바꿔놨고요.
그러니까요.
영어로 된 거 한번 눌러볼게요. 소피아님하고 탕후루 만든 거.
어, 이렇게 뭐 댓글도 달 수 있는데 댓글은 없는 것 같고,
아. 네. 그 다음에 영상을 누르면,
화면은 작게 나오고 이거 크게 할 수 있네요.
음. 아니, 아니, 정말 그대로 다 나와요.
아, 그러니까요. 완전 똑같이 영상을 퍼온 것 같아요.
어. 아니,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누가 이렇게 할 생각을 했지 진짜? 이 허팝이란 분이 어떤 분인지 궁금하네요 진짜.
어. 예.
누나와 통화하면서 액괴 만드는 척 딴짓하기.
아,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몰라도, 네, 영상이 그러, 네.
네, 영상이 그렇게 많진 않네요. 한 여섯, 일곱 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아닌가? 한 열 개?
네. 아니, 열 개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진짜 몇 개 안 돼요. 근데 이게 최근에 올린 것만 모아가지고 돼 있는데,
아, 이런 앱이 진짜 그렇게 엄청나게 많은 크리에이터들이 있다는 거 아니에요?
네. 아, 여기 보니까, 여기 이렇게 메뉴 같은 거 버튼 누르니까, 비디오는 열세 개가 있다고 나오고 그 밑에 있는 거는 게임이죠, 이거.
네. 뭐 막 블록 매치, 서클 플립,
예, 서클 플립, 산타 on 스테이크, 스케이트, 어, 그 다음에
더 임파서블 대시, 롤링 판다.
이런 게임으로 유도하려고 만든 걸까요?
음.
마이린을 이용해서 뭔가 다른 걸 하시려고 만드신 것 같아요.
진짜.
이거 여러분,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해요. 신고 이 앱, 네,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신고할 수가 있어요.
네.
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신다면 영상이 끝난 다음에 바로 이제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마이린TV 검색하셔가지고 어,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어, 이제 많은 분들이 신고하면은 이 앱도 사라지겠죠?
그러겠죠, 진짜. 여러분들 학교에서 저작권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배우셨으니까.
맞아요.
네.
저작권 교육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여러분 도움으로 신고해서 이렇게 마이린 사칭하는 이런 앱은 사라져야 되고, 또 다른 크리에이터 분들도 소중하니까 그런 앱들도 다 없어져야 되겠죠?
신고.
여러분 도와주세요.
참! 신고하는 방법은 여기 보면은 맨 밑에 내려가면 부적절한 콘텐츠 신고가 있는데 이 버튼을 눌러줍니다.
음.
그리고 여기서 맨 밑에서 두 번째 있는 모방 또는 명의 도용, 네, 사칭이죠.
음흠. 네.
이거를 눌러주고 제출하면 됩니다.
엄마 바로 지금 신고 완료!
네, 신고 완료!
아, 이의가 제출됐다고 딱 나오네요.
여러분, 이런 사칭 앱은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에스엔에스에서 발견하신다면 마이린티비에 댓글 남겨주시고 여러분 바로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신고 버튼을 이용해서 꼭 신고해주세요.
여러분, 그럼 마이린티비는 더욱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